반갑습니다. 예, 저는 아프리카 BJ 스틸곽으로 예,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곽한구.
와.
아!
야, 이거 글씨가 이게 뭐 쉴 새 없이
네.
아니,
올라가네. 와, 나 이게 너무
아,
너 임마
신기한 것 같아.
네.
최군 담배 꺼내. 몇 개 챙기는 거 봤어. 이 새끼가 오자마자 이렇게 주머니에 넣더라고.
에? 아, 진짜.
동생 담배를 그렇게 세벼가면 어떡하냐.
아니, 담배를 전시해놨길래 그
전시를 그렇게 해놓지
예.
하나씩 하나씩 맛보고 싶었어요.
말라니까 얘 왔을 때.
예.
몇 개 넣었어요 벌써 그 사이에. 아, 나 이 새끼 진짜.
제가 그 한 세 까치는 제가 허락을 받았는데,
아, 저희
야.
예, 1+1이라고 해서 세 까치만 더 넣었어요. 예, 넣는 척 하면서.
적당히 넣어. 이 동생이잖아.
예.
아, 왜 이렇게 세비고 그래.
집이 이제 매니저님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접대용으로 맨솔이면 뭐 맨솔, 말보로 더니 이렇게 해놨는데 그걸 또 고세.
그니까. 그걸 곳에 그냥 손이 자동으로 가요.
야.
얘는 진짜.
아니, 근데 여기 그 청정 지역에서 산다는 그 반증하는 증거가 제가 아까 올라올 때 계단에 그 문 앞에 그 택배가 있더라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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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
그 보통 그 택배 있으면 누가 뿌려가거든 사실.
뿌려가지. 그걸 안 놔두지.
세벼가거나 업어가는데 그게 그대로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야, 여기는 정말 그 청정 지역이구나.
그거 안 훔쳐가더라고. 여기 이 건물에는. 와.
저는 제 사업을 안산에 하는데
예.
네네네.
최근에 그 시아오 한번 터졌잖아 지금.
네네. <laughs>
그 물이 안 좋아 거기가.
예, 맞아, 맞아.
아, 그래서 지금 동네를 이사 가려고 그러는데 그 제2의 또 그 안산 같은 데가 또 수원이잖아.
아. 예.
그렇죠, 그렇죠.
수원에도 매장을 또 차렸어 내가 또.
예.
아.
거기도 안 좋아. 이번에 또 5원준 또 터지더라고 수원 나가니까.
뭐가 그렇게 안 좋아. 자꾸 네가 가니까 그런 거야.
그러니까 이상하게 그 제가 가면은 그 우범 지역에 갑자기 생기는 것 같아요.
예.
아,
아.
안산 드레스라고 GTA 용어가.
그렇죠. 안산 드레스. 아,
야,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떤 인연으로?
자, 대답하기 전에 딱 한마디만 하자면은 되게 독한 놈인 게 이게 특채인데 공채를 받았잖아, 21기를.
네네, 네네. 네.
네.
아.
그러니까 공채 기수도 스틸한 새끼야, 이 새끼.
<laughs>
<laughs> 대단한 새끼예요.
아, 그러니까 특별 채용을 하면 사실 공식 채용을 할 이유가 없는데.
안 해주는데 기수를
예.
그러니까 그게 사실했어요.
세볐다니까. 뿌려왔어요.
아, 네.
2005년, 2004년 말에서 2005년 사이에 데뷔를 했는데 그 막내 생활을 열심히 했어요. 같이 20기들랑 막내 생활을 했는데 그 이제 20기가 한 20몇 명 뽑았어요.
어. 네.
역대 최다로 뽑았어.
그 중에 한 명이 뭐 유민상 씨도 있고, 예.
예, 뭐 신봉선 씨 뭐 다 잘 나왔어요.
뭐 이상호, 예.
다 잘 됐어. 예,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보고 야, 너 20기는 너무 많이 뽑았으니까 너 21기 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알겠습니다.
아.
21기 바뀌는데 그러니까 막내 생활을 2년을 한 거야.
아, 이 막내 생활 2년이라.
우와, 죄송.
자, 이제 곽한구 씨 이렇게 재밌는 분인지 몰랐어요.
아, 제가 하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
예.
예.
많습니다. 예.
곽한구 의외로 재밌네. 뭐 이런 글들이
예.
많습니다.
올라오네요.
이
와.
제가 이제 입 털기 시작하면요, 여러분들 오늘 지금 난리 납니다.
친구가
제가 지금 일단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지금.
의외로 재밌다고 하셨는데 의외가 되게 많아요. 차 한 번 훔쳤을 때 나는 끝인 줄 알았는데 또 훔쳐서 와, 이런 의외가 또 있나.
아니, 두 분이 팀을 한번 만드세요, 듀엣으로.
예. 아, 거의 팀처럼 지금 다니고 있어요.
예.
개그는 개그죠.
웃자고 한 얘기야. 우리 개그맨들끼리.
예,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저는.
아, 예.
예.
예, 리액션만 했습니다, 뒤에서.
<laughs>
<laughs> 자, 우리 또 에르메스님 오셨고요.
예.
아, 지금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랬잖아요. 사람이 이미지가 있나 봐.
아.
안마 얘기한 줄 알았어요.
아, 나도.
<laughs> 순간, 저 안마 얘기해도 돼요 이런 줄 알았어요. 아무 말도 안 했어.
<laughs>
아, 예, 죄송합니다.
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
예.
심지어 그쪽이랑 관련도 없잖아요.
아니, 걸을 때도 항상 절도 있게 걸어요.
아유, 예, 예.
<laughs> 친구가 걸을 때도 절도 있게. 아, 장난 아니야. <laughs> 엄청난 친구입니다.
네.
<laughs> 예, 아유, 엄청난 친구예요. 예. 그리고 유일하게 도방을 허용해요. 얘는 뭐라고 안 해. 너 얘 방송을 훔쳐서 도방을 얘는 뭐라고 안 해.
네.
신고를 안 해.
그러니까 그 얘는
예.
자격이 없는.
제가.
<laughs>